쓰레쉬의 대가 개인팟 룰루로 이기는 방법. 어떻게 하면 칼리 쓰레쉬 그 강한 조합을 이길 수 있겠는가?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뭐지? leash를 한 건지 안 한 건지 모르겠어요. 너무 일찍 도착해가지고 뭐 대충 하고 온 건지 아니면 욕버플 한 건지, 그렇다고 하기에는 피오라도 라인에 일찍 도착해서,
눈 감으면 할수록 잘
이런 식으로 칼리는 사거리가 짧기 때문에 이 평타로 혼내주면 됩니다.
제대로 올려주마.
이겼죠?
땡땡이 발로 갈까요?
이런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레쉬 칼리스타는
적을
아니 풀 왜 와서, 아 짜증나게 하네 또. 이거 렉사이 또 올 가능성이 있어요. 생각해야 돼요.
어우, 이슬!
기안 탔을 때 가장 방심할 때 갱 올 확률이 크기 때문에 생각해야 돼요. 어차피 라인은 땡겨지는 라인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임파시 너무 뻔한 그랩이었어. 내가 평타 칠 때 나를 끌어당기려고 했겠지.
적을
나이스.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지금 top에서 갱을 성공을 했는데 적 정글이 top에서 안 보였죠? 그럼 mid 아니면 bottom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딜교환하면 안 돼요. 스킬을 아껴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미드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맞아! 보라색 만났어!
날 끌고 싶을 거야. 맞지? 네 마음 다 알고 있어. 여기서 이각을 볼 거예요. 지금 렉사이가 그리고 풀피였기 때문에 왔네요.
땡땡이 발로 갈까요?
일단 모르는 척 할게요. 진동감지 버전이 아니거든요, 지금.
진동감지가 아니라 그냥 서있는 다리 있는 렉사이였기 때문에 그냥 걸어가도 됐어요.
크다 커. 진짜 크네.
큰 거 먹어주고. 어? 이게 끌려? 탈진 걸어주고 변이해주고. 그렇지.
처치했습니다.
칼리스타 약점은 뭐다? 룰루의 변이와 탈진이다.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욕심이야, 욕심. 지금 아지르 내려오는 게 여기서부터 비쳤기 때문에 빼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탈진하고 변이를 급한 마음으로 동시에 쓰면 안 돼. 탈진이 끝난 다음에 변이를 사용해야 그 CC가 길게 연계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잦은 싸움이 일어날 것 같아서 저는 쿨 타임 감소를 위해서 아이오니아를 갈게요, 이번 판은. 지금 라인전 위주의 게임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왜냐면 쓰레쉬가 지금 라인 주도권이 없어가지고 로밍도 함부로 못 가요. 왜냐면 칼리스타 혼자 있으면 무조건 죽거든?
그립은
그래서 기동신을 신고 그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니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라인전에 집중을 하기 위해서 아이오니아를 갈게요.
이슬. 환경확인.
어차피 라인 당겨오기 때문에. 미드 미아. 뒤로 쭉 빼세요. 아무도 없는 것처럼. 티내지 말고. 근데 노플? 둘 다 노플. 나이스. 언니, 개인팟님 한숨 쉬면서 게임해. 어떡해, 미안해, 인파가! 누나가 미안해.
절로 갈까요?
개인팟을 한숨 나오게 한 여자. 나라서 미안해, 동생아. 쓰레쉬가 이쪽을 우리가 귀환 타기 전에 돌았기 때문에
안 돼.
와드가 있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 여기 와드. 근데 우리한테 주도권 있기 때문에 그냥 지울게요. 우리 정글도 근처고. 6. 오케이. 오케이.
이라는 다.
야, 이걸 맞추네. 나이스. 영건이 짱. 좋았다. 우리 팀 다 잘한대. 이걸 또 맞추네, 애쉬가. 좋아요.
맞아. 보라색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할 점이 방금 니달리가 말한 것처럼 칼리한테 쏘라고 한 이유가 칼리는 궁이 있기 때문에 쓰레쉬한테 쐈으면은 못 잡았을 거예요. 상대방 스킬이랑 우리 팀 스킬 다 생각하면서 게임하셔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안 돼, 이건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무 무리긴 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쓰레쉬 그래, 아, 그냥 저 향로 갈게요.
금방 가요.
저쪽에 CC가 쓰레쉬 그랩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지금 그리고 애쉬 잘 커서 애쉬가 잘 컸고 칼리스타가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성장이 덜 됐기 때문에 끌려도 한 번에 안 죽어요. 제 변이로 커버 칠 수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이번 판은 향로를 가서 애쉬의 딜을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그럼 나 웃어야겠네. 나 지금 <laughs> 나 컨트롤 다 안 해가지고 지금 나 룰루 못한대? 아, 내가 그걸 안 하긴 했네. 룰루는 스킬이 5개지 참. 내가 까먹고 있었네. 봄미야.
어지러워.
지금 정글이 올 수도 있어요. 어?
포탑을 파괴
뒤텔, 뒤텔, 뒤텔. 야, 나 간다, 바이. 그리고 중요한 점은요.
제압되어
버리세요. 아, 너무 무리였어. 이거 텔 생각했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럴 때 살리겠다고 싸우지 마시고 안 되는 건 과감하게 바로 버리셔야 돼요. 안 그러면 그냥 킬을 더블 킬 주는 거기 때문에.
전장의 지배자.
여기 있군요. 아, 이건 주겠습니다. 다른 라인에서 이득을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로마나다. 피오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지만 3대2이기 때문에
맞아.
참겠습니다.
보라색 받았어.
여기 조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쓱 돌아주고. 여기 변수가 있을 거. 갔다. 그럼 먹어도 되겠다.
어방가!
상대가 안 보일 때는 항상 상대가 그냥 거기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금방 가요.
적을 처치.
나이스. 좋아요. 이제 적 정글 먹을게요, 시야. 왜냐면 상대방이 집 가는 타이밍이었잖아요, 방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시야를 먹을 수 있는 거지. 아니었으면은 못 먹었어요.
깽깽이 발로 갈까요?
그리고 유리한 상황에서는 미드 양쪽 시야 꼭 잡아주시고.
쟁이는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아프지? 여기 보였죠? 위험해요. 지금 여기 와드 지으면 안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와드 지을 때 3초가 걸리잖아요. 서포트들이 와드 지을 때 3대를 치느라 3초가 걸리잖아? 3초 동안 죽기 충분한 시간이기 때문에
사이즈는
주변에 팀 위치, 그리고 적팀의 위치, 누가 안 보이는지, 누가 근처에 있는지 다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주 하시는 말씀들이 있잖아요. 아, 아람이랑 나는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왜 나는 티어를 못 올릴까? 그러시는 분들과 저의 차이는 진짜 이 미묘한 차이예요. 미묘한 차이. 저도 피지컬이 좋은 게 아니라 그냥 노력파예요. 노력파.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런 3초의 중요성. 와드 지을 때 생각을 많이 하죠. 와드 하나 지을 때도. 만약 제가 여기서 3초 동안 그냥 와드를 지었다면 쓰레쉬 그랩에 끌리고 렉사이가 뒤에서 저를 덮쳤을 거예요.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라색만 났어.
그 차이예요, 그 차이. 발견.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지 말지. 이 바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애쉬 죽으면은 안 되는데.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얘네 아무도 안 막는데? 근데 우리 전령 살아있는데 한 번 더 막을 수 있을 듯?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안 된다. 아니, 이렇게 되면 손해예요. 잠깐만.
쟁이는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짜 손해야.
맞아. 보라색만 났어.
제압되었습니다.
어허, 이거 텔 타지 말지. 잠깐만. 어?
우와, 어지러워.
아, 이거 지금 안 좋은 이유가 억제기 밀고 오히려 피오라 지금 성장하고 있어가지고 큰일 났네.
아, 이거 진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잠깐만. 이거 진짜 큰일 났어, 님들. 바로 가겠다. 쳤어, 이미. 아, 피오라 큰일 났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람까지 하고 있습니다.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보라색만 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졌는데?
어지러워.
어? 피오라 노플? 이겨라! 이겨라! 아. 아지르 노플. 이거 다 잡았다. 한타 이겼다, 한타 이겼다.
변하게 해서 아지르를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로 만들었어요. 여러분, 이 한타에서 제가 라인전 설명드렸지만 한타에서 자기가 해야 될 역할을 생각해야 돼요. 지금 내가 지켜줘야 될 사람 누굽니까?
금방 가요.
잭스랑 애쉬 끝까지 살아남게 하고 칼리스타랑 피오라, 아지르 딜을 못하게 만들어야 돼요. 변이.
깽깽이 발로 갈까요? 어마가!
어? 나이스! 이러면 쓰레쉬 노플! 나이스! 느려지게 한 다음에 느려지게 또 한 다음에 잡아버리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거 피오라, 피오라. 나 피오라 막아야 된다고 생각해, 나는. 야, 나 집에 갈래. 잠깐만. 야, 이거 피오라 못 막아. 저거, 르블랑 혼자 피오라 못 막아, 얘들아. 나 진짜 진심이다? 나 르블랑 도와줘야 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진 경험이 있거든?
한국에 간다! 맞아! 정말 맞았어.
내가 한타에서 해야 될 역할을 생각하세요, 여러분. 미카엘로 주요 딜러 치료해주기. 그냥 이거 간단하게 두 개만 생각하면 돼. 우리 팀 주요 딜러는 살리고 적팀 주요 딜러는 변이 걸기. 그것만 생각하면 돼요. 쟤네는 지금 장로에서 싸움 간 다음에 피오라 backdoor로 이기려고 지금 운영 생각하고 있을 거야, 아마.
크다 커! 진짜 크네!
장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일단 피오라를 잘라야 돼, 내 생각에는.
쭈쭈!
피오라 못 막는다. 지금 레벨 18이어서 저거. 여기서 자꾸 알짱대고 있거든요, 피오라?
어우, 이슬!
일로 와봐.
참견하긴!
분명히.
어마가!
얘 아직 노플이지?
전장의
게임 끝났죠? 지금 정글 없기 때문에 장로 우리 거. 이게 상대의 조합 특성을 보고 적팀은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할지 생각을 해야 돼.
깽깽이 발로 갈까요?
쟤네는 지금 한타 안 된단 말이야. 피오라가 backdoor만 믿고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이쪽에 나는 생각을 했지.
어마가!
네. 미카엘 30초? 티모는 좀 기다립시다. 쟤네 자꾸 bottom으로 backdoor 하려고 한다, 피오라. 얘는 시간 끌 걸 아마? 잭스가 가긴 가야 돼.
잭스가 이길 수 있나, 피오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큰일 났다. 아,
어디가?
쟤네 이미 바로 먹었어.
금방 가요.
남이깨반하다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라.
방제 1시간 변경권.
미쳐 날뛰고
아!
화이팅!
있습니다.
금손, 바나다님. 아, 1000개 감사합니다.
도망가!
와.
어우, 이슬!
아, 진짜 일단 이 판 힘내서 이겨볼게요. 집. 야, 이거 우리도 억제기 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인간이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아,
학생 중입니다.
이겼다, 이거. 이제 끝! 피오라만 없으면 우리가 이겨. 나이스, 이겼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근데 라인 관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지금. 천천히, 천천히. 나 미카엘 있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장로 또 떴어요. 장로 2개 먹는 건 처음이에요. 나 마지막 템 뭐 갈까요?
슈렐감 그냥.
깽깽이 발로 갈까요?
성배 룰루 효율 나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하는 게, 잔나는 W가 타겟팅이어가지고 성배가 잘 차는데, 룰루는 적팀을 공격하기보다는 한타에서 보조하는 포지션이 더 많기 때문에.
라미깨반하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100개 감사합니다.
와라. BJ 댕댕이님 별풍선 꼴랑 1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팬 감사.
생각할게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팬가입 고맙습니다. 바나다님 고맙습니다.
라미깨반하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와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미깨반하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와라.
잠시만요.
금방 가요.
라미깨반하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강제 1시간 변경권.
아이고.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님의
와, 진짜.
승리.
하얗게 불태웠다.